일단 오늘은 집을 지읍시다. 천장 너무 <laughs> 낮은데요? <laughs> 딱 맞네. 미니멀리즘이야. 미니멀리즘. 오, 씨앗 자랐어. 자랐어. 앞으로 이거 농사도 짓고 우리 백성들을 집 근처로 데려와가지고 먹을 것도 주고 지옥문을 만들어 봅시다. 지옥문 만드는 방법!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3개. 아니, 아래 4개였어. 아, 뒤에 뚫려 있어야 돼요? 잠시만. 만드는 법, 아니, <laughs> 저도 보고 왔는데 기억이 갑자기 가물가물하네. 아, 계속 아니, 진짜 왜 이러냐. 야, 이런 식으로밖에 못 사? 미쳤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흑요석을 딱. 내가 봤던 모양이랑 <laughs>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일단 불을 붙여볼까요? 잘 타네. <laughs> 이거 아니고요. 무슨 벽난로야. 사치품도 아니고. 이거 한 칸 더 해야 돼. 제가 한 칸 더 해야 되는 걸 까먹었네요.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요. 이거 확실해. 네, 맞아. 이거 4칸이고 이 통로가 3칸. 이거였어요. 우선 한번 맛보기로 가볼까? 오, 가는 건가? 아, 인벤 비우고, 아, 맞아. 인벤 다 비우고 가자. 오, 잠깐만, 잠깐만. 미안, 미안. 아, 다시 갈래, 다시 갈래. 아, 다시 갈래. 아, 다시 갈래! 아, 죽었네. 아, 여러분, 근데 공격받을 때는 원래 저 입구 못 가요? 아, 가자마자 아이템 받아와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아니, 아, 잠시만요. 아, 내 아이템. 아, 진짜 아이템 회수 못하겠다. 집으로 다시 돌아가질 못해. 아, 나 이렇게 지우고, 한 대는 때리자. 야, 쓰레기야, 씨. 야, 야. 개새끼야. 내가 너. 야! 오케이. 아, 살아서 뭐하냐, 진짜. 오늘 지옥 가봤으니까 백성우리 만들어요. 백성우리는, 아, 가축우리? 아, 백성우리, 아, 가축우리. <laughs> 이 밀로 우리 백성을 찾으러 가봅시다. 우리 안 만들고, 아, 맞아. 우리 먼저 만들고. 한 이렇게 2칸 정도면은 도망이란다. 그 적들이 침략을 못하겠죠. 우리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겠죠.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러 가보겠습니다. 양이 어디 있더라? 닭부터 유인하자. 지금 양이 안 보이니까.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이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역시 백성이 있어야지. 이거 하면 이거 문 뚫고 나오나? 이렇게 그냥 하면 안 돼? 안에 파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이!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아, 안에를 파라고? 아, 이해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도망가지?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파면 되죠? <laughs> 문 다시 만들어야겠다. 친구야, 일로 와봐. 그래, 여기야, 여기.
친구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아, 이제야, 이제 됐다. 아우, 백성을 돌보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가? 동물, 애완동물, <laughs> 한 가지만 하세요, 한 가지만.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되는 거야. 고양이랑 강아지를 길러야 되는 거야.
강아지와 고양이를 기르시고 닭과 염소 돼지와 말을 기르시고 지옥에서 가스트를 잡으시고 엔더드래곤을 잡아야 하옵니다.
아니, <laughs> 누구, 아니, 엔더 드래곤 언제 잡아? <laughs> 엔더 드래곤 도대체. 밀 자랐다. 아, 잠깐만, 점프, 점프. 와! 아! 다시 할까? 이틀까지는 튜토리얼이었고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신곰구려로 이게 찐이다. 신곰구려. 아, 근데 이거 약간 구려 같은데? 곰군 시대로 가겠습니다. 태초에 백곰이 있었다. 이걸로 이거 진짜 제대로 한다. 이제 역사를 만드는 거죠. 처음 보는 당나귀도 있어. 이것이 운명인가? 너를 잊지 않겠다. 최초의 나의 백성이여. 고기가 왜 고기가 안 나오지? 당나귀는 고기 안 나와요? 아, 미안하다, 몰랐네. 야, 당나귀는 그러면은 왜 있는 거예요? 아, 물론 생명은 다 소중하긴 한데 아이템도 안 나오면 당나귀 왜 있는 거야? 뭐 귀엽나? 버섯나무 파줘요. 아, 뭐 원하신다면 그냥 귀찮은 건 아닌데, 아, 전혀 귀찮은 건 아니고 되는 날이다. 와, 이거, 여기 터 너무 좋아. 여기서 용암이 흐를 리가 있나? 저런 걸 바라니까 사람이, 아유, 그냥 뒤졌으면 좋겠다. 여러분, 저 혹시 싫어하세요? <laughs> 아니, 아, 나 이 쥐새끼 소리 뭔지 모르겠어. 아, 쥐새끼가 아니라 박쥐 소리예요, 이거? 아, 나 여태까지 이거 쥐인 줄 알았는데. 아, 박쥐구나. 하긴 박쥐도 쥐긴 쥐네요. 성이 박인 쥐. 금도 있네? 와, 여기 개쩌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너가 대신 파줘라. 크리퍼 이용해서 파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오, <laughs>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씨, 내가 떨어졌어. 아씨! 1세는 폭파해서 폭사당했습니다. 아이템 주우러 바로 간다. 거기 다이아 다 있다. 아, 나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집에 가서 칸 좀 비우고 올게요. 오, 씨발! <laughs> 깜짝이야. 아, 집 가야 되는데. 아, 집 가는 게 저긴데. 아니, 아, 극혐이다, 진짜. 야, 여기 왜 이러냐. 와, 피 미쳤나? 근데 이제 먹을 것도 없어. 아, 저 creeper한테 맞으면 되실 것 같은데. 여기선 집 가는 길에 좆됐다. 아, 진짜 좆됐다. 잠깐, 잠깐, 잠깐. 아!
위에 돌 좀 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약간 제가 마크하면서 왕 체험 중인데 백성들은 <laughs> 참 원하는 게 많고. 거기 말고 건너편이요? <laughs> 백성은 참 원하는 게 많죠. 나 마크에서 낚시 처음 해봐. 저 물고기도 백성일 텐데 상부상조하는 거죠. 내가 대신 이 나라를 지키잖아. <laughs> 저거 내 고기 아니냐? <laughs> 내 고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생긴 게. 그러니까 제가 고기 바로 챙겨왔죠. 아니 고기가 왜? 와 근데 여기 진짜 광석 많다. 노래가 뭔데 아련하지? 여기 오니까 죽으신 어마마마가 보고 싶습니다. 어마마마는 말했죠. 죽기 전에 크리퍼를 조심하라고. 이런 진짜 막다른 길은 좀 표시해줘야 돼. 개빡치니까. 진짜 이런 곳은 개빡쳐서 이렇게 표시해둬야 돼. 아, 뭐지? 하지만 과거의 전화는 그걸 표시라고 해둔 거야. <laughs> 나를 똥멍청이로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나도 다 기억해. 똥멍청이 아니고 망청이고 뭔 차이예요. 똥멍청이랑 멍청이, 그냥 멍청이랑. 제가 근데 아이큐가 여러분보다 진짜 웬만한 분들보다 높아요. 140? 근데 아이큐 테스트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어요. 한 200 되지 않을까? <laughs> 나사에서 초청 왔나요? 아, 아니요. 저는 그렇게 나 자신을 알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전 평범하게 조용하게 하지만 천재적으로 사는 그런 삶을 꿈꿉니다. 그럼 평생 할 거예요? 말을? 말을 조심하지 않으면 다음엔 경에 목을 쳐버릴 것이요. 아이큐 테스트 가져왔어요. 아, 굳이 아이큐 테스트를? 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딱 다이아 캐고 딱 방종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이아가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근데 저 오늘 다이아 많이 캐긴 했거든요. 한 10개 넘게 캤어. <laughs> 하루에 다이아 진짜 100개 캔 거 인증하면은, 아, 내가 진짜 나도 100개 캔다. 인증해주세요, 제발. 기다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인증해? 아, 죄송합니다. 말실수했어요. <laughs> 하루에 다이아를 100개 캔다고? 혼자? 아, 여러분, 잘 캐시는구나. 오케이. 아! 여러분, 각 나왔죠? 곡괭이 다 썼죠? 이걸 뭐라 하는지 아시죠? 방종각 나왔죠, 지금? <laughs> 아, 오늘 엔더 드래곤 잡기 맛보기였습니다. 다음에 한번 진짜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안녕! 3인칭으로 인사. 이렇게 하면 되죠? 안녕!